존경하는 수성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이인선은 일벌레라는 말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일한 결과 경상북도 부지사, 대구경북 경제자유구역 청장, 대구경북 과학기술원장을 역임했고 여성과학자로서 과학기술유공훈장, 녹조근정훈장을 받았습니다. 지난 보궐선거로 국회 입성한 후 1년 10개월 동안 국회와 지역을 기차로 300번 넘게 오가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열정을 통해서 국회에서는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와 방탄국회를 막아왔고 지역의 여러 숙원 사업을 해결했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저희가 꼭 해결해달라고 호소하셨던 주민들과 약속을 반드시 지키고 살기 좋고 행복한 수성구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데 헌신하고 싶습니다. 네, 지난 보궐선거에서 보내주신 아낌없는 성원에 보답하고자 수성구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주민과 함께 공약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대구를 대표하는 도심 힐링 공간인 수성못을 누구나 오고 싶은 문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파동 지역은 인구 유입이 늘어나고 있어서 수성 남부선이 조기 착공되는 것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수성 남부선에 대한 용역 결과가 나오고 나면 윤곽이 드러날 예정입니다. 수성 남부선을 반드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시켜서 조기 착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성 남부선이 만들어지기까지 우선적으로 파동 지역의 교통 혼잡을 해소하기 위해서 수성구청과 잘 협력해서 파동에서 신천대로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를 새로 개설하겠습니다. 국회에 들어와서 노후계획도시정비특별법의 내용을 들여다보니 지산건물지구는 각각의 면적이 100만 제곱미터가 넘지 않아서 법의 적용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발빠르게 움직여서 원희룡 전 교통부 장관과 담당자를 만나서 설득했습니다. 결국은 지산건물 두 지구를 하나로 묶어서 특별법의 적용을 받도록 이끌어냈습니다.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대구시가 원팀이 돼서 그야말로 지산 건물지구를 쾌적한 100년 미래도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동네 밖에 턱없이 부족한 문화시설을 촘촘히 늘려서 10분 거리에서 문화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 국제화 특구와 교육발전 특구를 반드시 연계해서 교육 위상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이 24시간 안전하게 진료받을 수 있는 달빛 어린이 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상임위의 활동의 경험을 살려서 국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안전을 강화하고 시설을 개선하겠습니다.
네, 여러 공약이 다 중요합니다만 그중에서도 우리가 대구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수성못을 그야말로 더욱 매력적이고 문화의 공간으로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국회에 등원하자마자 곧바로 예산특별위원회에 들어가서 대구시 수성구 국비팀과 원팀이 되어서 예산을 전략을 짜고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중에서도 숙원 사업이었던 수성못 월드클래스 수상공연장과 들안길을 연결하는 스카이브릿지 사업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최근에 국제설계 공모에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임기 내에 그야말로 목표가 완공되도록 설계 계속적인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숙원 사업은 해결했지만 여전히 수성못 일대에는 개발 제한 지역이 많습니다. 그래서 농어촌 공사와 수성못에 대한 지자체 간의 소유권 분쟁도 문제가 되지만 그야말로 수성못 바로 옆에 있는 고인돌의 지석묘군 때문입니다. 이런 개발 제한 구역을 그야말로 풀어서 완화해서 오롯이 주민의 품으로 돌려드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성못 주변에는 수변에서 봤을 때 그야말로 차도 마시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인 명품 도서관을 조성하고 지역 주민을 위한 복합 커뮤니티 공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성못은 실은 우리 주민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지금 현재 주말에 보면 정말 발 디딜 틈이 없도록 모든 주민들이 많이 와서 즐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농업용 저수지로 조성되었지만 이미 수십 년 전에 유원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농지는 이미 도시개발로 완전히 사라졌고, 그렇지만 농업용 저수지로서의 기능은 완전히 상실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소유권을 농어촌 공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는 임기가 시작되면서 곧바로 꾸준하게 이 공간을 우리 주민의 품으로 돌려받기 위해서 여러 사업들을 같이 했었습니다. 특히 대정부 질문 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게 수성못 반환을 요구해서 유의미한 답변을 받아냈습니다. 수성못을 지자체가 무상 양여하는 법안도 대표 발의를 했고, 국무조정실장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농어촌공사의 관계자들을 만나서 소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2대가 된다면은 무상양여, 지분교환, MOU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그야말로 지자체와 농어촌공사 그리고 수성구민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해법을 마련하고 상생할 수 있는 수성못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야말로 이러한 협의체는 반드시 혼자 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협의체가 소통하면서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의대 정원 확대 문제는 최근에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의료의 수요는 점점 더 늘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아직까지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과 아직까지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농어촌 지역 내지는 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대 정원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강대강의 대치로 인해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많습니다. 어제 KBS에서 발표한 정부의 의대 정원 사태 대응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니 원칙을 일부 양보하더라도 대화에 나서야 한다는 여론조사가 62%였습니다. 정부도 의사도 국민을 이기는 세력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국민들이 불편해하고 어려움을 겪는 만큼 양측이 전향적인 자세로 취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의사들도 국민의 목숨과 참정권을 담보로 해서 자신들의 요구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을 위한 윤석열 정부의 의료계획에 반드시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의대 정원 문제는 얼마 전에 의과대학 협회분들과 만났습니다마는 의사협회, 전공의협회 이렇게 다들 만나서 그야말로 타협하고 대화의 창구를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실은 미분양 문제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부분입니다마는 이러한 일들이 결국은 대구 지역의 미분양 문제가 가장 전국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부에서 실패한 집값 폭등 그리고 부동산 정책의 후유증이 심각한 결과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의 공급 억제 정책으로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아서 대란이 벌어졌었습니다. 시중에 무차별적으로 살포된 현금은 결국은 고물가와 고금리의 정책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어려움은 이러한 것들을 공급이 어려워지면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대형 그동안에 살펴보면 5년간 대기업 건설사들이 이 부동산 호황기에 한탕주의식으로 무지막지하게 공급한 결과라고 보는데 지난 5년간 대구 공급의 87%가 외지 업체가 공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에서 지역 실정을 잘 아는 대구시에다가 합리적인 수요 공급에 관한 정책 결정권을 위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도록 장기 저금리 대출 정책을 병행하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택건설협회에서는 지금 현재 취득세와 양도소득세를 한시적으로 감면해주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네.
네, 지금까지의 수많은 청년 정책이 실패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 같은 직접 지원이었습니다. 마치 환자에게 재활치료를 하지 않고 연명치료를 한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수성구의 소프트웨어 인재 키움 양성 사업과 같이 직접 지원을 줄이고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지사나 경제자유구역청장을 할 때 늘 고민했던 것이 대구와 경상북도에 기업을 유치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청년 정책도 결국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수 기업이 현지에 오게 되고 앵커 기업이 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나고 청년들이 머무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성구를 중심으로 해서 청년들이 머무를 수 있는 선순환 구조에 앞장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공약 중에서 보면 그 젊은 대학생들이 1,000원짜리 아침밥이라는 게 지금 굉장히 호응이 좋은데요. 물론 건강도 챙기고 농가에 그 농산물도 팔리게 되고 또 본인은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쉽지만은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 정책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정부를 믿고 희망찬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2025년이 접어들면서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게 됩니다. 초고령화 사회란 건 20%의 노인 인구가 계실 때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 결국은 치매 환자를 돌보려면 온 가족의 희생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국가가 통합적으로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지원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플랫폼이 필요한 거고, 그리고 한 가지는 치매 공공후견인 제도를 활성화해서 그야말로 치매 환자를 후견인 제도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치매 맞춤형 의료기기 개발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지금은 현재 수성구에 있는 치매 환자가 남구, 중구, 남구로 가게 되면 저희들이 찾아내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치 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야말로 오픈해서 할 수 있는 의료기기를 개발하는 부분과 또 그리고 이런 치매 환자들을 관리하는 요양병원을 대상으로 치매 안심병원 지정 확대가 필요합니다. 제가 22대 국회에 입성하게 되면 치매 관리를 위해서 법과 제도에 미비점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개선하고 정부와 통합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역시 교육 문제는 수성구가 가장 교육 문제에 앞장서 있고 그래서 수성구가 교육의 1번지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제 임기 중에 수성구가 국제학교 설립의 토대가 되는 국제교육화 특구로 지정이 되었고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이 되었습니다. 교육부와 지방시대위원회가 함께 추진하는 교육발전특구는 인재 양성과 정주 여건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수성구는 앞으로 거주지 돌봄 확대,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들의 대안교육 지원과 같은 다양한 과제를 발굴해서 추진할 계획인 만큼 국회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울 계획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에 수성구는 국제교육화 특구와 연계한 IB 과정 자율화 학교 운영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IB 교육은 스위스에 본부를 두고 있지만 이런 사업을 개발해서 운영함으로써 국제인정학교 교육 프로그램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원래 30% 정도의 공교육에 혁신하겠다고 밝혀졌습니다. 지금 수성구의 교육 선진화를 지속적으로 선도해 갈 수 있도록 제가 교육 부분은 반드시 수성구에서 앞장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지원하고 국회 차원에서 도우도록 하겠습니다.
드립니다.
네, 대구에서도 특히 수성구는 문화 관련 사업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그 수성못 주변으로 일어나게 되는, 개최하게 되는 문화산업 포럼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수성못 월드 클래스 공연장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세계적인 공연이 오고 우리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문화사업의 일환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곧 시민들께 선보일 예정이고 이 공연장의 규모에 따라서 대구시 전체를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수성구에는 들안길 예술마을 사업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성구가 지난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인 문화도시 사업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문화도시 사업 선정이 되면 4년간 총 200억의 국가 예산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도시 사업과 연계한 각종의 예술 허브를 조성하게 되고 들안길을 묶어서 네, 존경하는 수성구 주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 출범에 대한 국민의 기대는 문재인 정부가 망쳐놓은 것들을 바로잡고 나라를 바로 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민주당의 무모한 포퓰리즘, 탈원전 정책, 방탄국회, 입법 폭주 등 잘못된 것들을 바로 잡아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국민의 뜻에 따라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고 있지만 의석수를 앞세운 야당은 그야말로 끝내 사사건건 발목만 잡았습니다. 야합으로 탄생한 연동형 비례제는 국민들을 혼란하게 만들었고 온갖 범죄자와 반국가 세력의 국회 입성을 돕고 있습니다. 이번에 꼭 오만한 야당을 심판하고 정의를 바로 세워주십시오. 주민 여러분들께서 회초리를 들어 주십시오. 존경하는 수성구 유권자 여러분, 저 이인선과 국민의힘은 정권을 교체해 주신 뜻을 받들어 더 잘해 나가겠습니다. 더 절실하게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더 낮고 겸손한 자세로 주민을 섬기겠습니다.
오로지 국민만 보고 투표해 주십시오. 의리를 지키고 일 잘하는 저 이인선, 보수의 심장 수성구를 지키고 미래 세대가 행복한 수성의 꿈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월 5일과 6일까지 사전투표 기간과 4월 10일 본투표 날에 꼭 투표하셔서 국민의힘 기호 2번 이인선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예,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수성구 주민 여러분, 먼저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TV 토론을 통해서 유권자들한테 출마한 후보자들의 비전과 실력, 도덕성을 검증받게 만드는 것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 의무입니다. 근데 결국 무산됐습니다. 이인선 후보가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런 면도 있지만 이 세 명의 후보 중에도 같이 합의가 됐으면 여러분께 토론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세 명 중에도 결국 한 명이 끝까지 반대를 해서 여러분 토론이 무산됐다는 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젊다고 다 젊은 게 아니고 진보라고 다 진보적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보수 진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짜, 위선 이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반드시 그 후보 찾아내서 응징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이렇게 유권자들 무시하는 처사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성동, 중동, 상동, 파동 주민 여러분, 수성남부선 제가 반드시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들 만나보니까 정말 그 여러분들의 그 처절한 심정 제가 피부로 몸으로 느꼈습니다. 이재명이가 지난 대선 때 공약한 기라가 이래 국민의힘이 미적되는 거 아니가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저한테 울분을 토로하시는 거 제가 정말 가슴으로 같이 아파했습니다. 여러분 그 평상시에 지난 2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막판에 개혁신당이 현수막 걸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뛰니까 이제 2년 만에 현수막 한 장 걸고 해준다는 그런 거짓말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 당선되면 반드시 여러분과 공동 추진위원장이 돼서 여러분과 함께 생사고록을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동, 상동, 파동 지역에 반드시 훌륭한 고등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강 건너 남의 동네에 학교 다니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 제가 반드시 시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산동, 범물동 주민 여러분, 경신고등학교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게 아시죠? 경신고등학교는 반드시 우리 지산동, 범물동, 그 수성 소방서 건너편에 있는 조일골로 제가 옮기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뛰어난 인재들이 끊임없이 우리 수성동, 지산동, 범물동 지역에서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 대구는 대한민국 정치 1번지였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정치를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빼놓고는 아무도 대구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대구는 이제 철저히 변방이 됐습니다. 2류 도시, 3류 도시가 됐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대구 경북의 25명 국회의원 수준이 2류가 아니라 3류, 4류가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도권에 있어 보니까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 수준으로는 중앙방송에 나가서 토론 한 명 제대로 할 사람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경쟁이 없기 때문입니다. 경쟁이 없이 오로지 공천받는 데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능력을 공천받는 데만 뛰어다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공천받는 데는 뛰어나지만 공천을 받고 당선된 이후에는 경쟁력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참담한 그 지경에 이른 대구 정치판, 여러분들 이번에 반드시 바꿔주십시오. 그리고 경제 상황은 또 어떻습니까? 대구 경제, 제가 대구 와서 돌아다녀 보니까 최저시급을 못 받는 그 젊은이들이 이렇게 부지기수란 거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수도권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래서 점주들 만나보니 점주들 입장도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 장사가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최저시급을 다 주면 그 젊은 청년들 알바생을 못 쓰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같이 동의하에 그렇게 한다고. 여러분, 너무 참담한 상황 아닙니까? 제가 시장통 돌아다녀 보니까 전부 다 국민의힘 지지한다고 그러시면서 또 저를 붙잡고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됐습니까? 제가 그래서 수치 통계를 찾아보니까 18개 전국 광역자치단체 중에 꼴찌 5개가 가장 경제가 낮은 5개 시도가 어딘지 압니까? 부산, 경남, 대구, 경북, 꼴찌가 강원도입니다. 강원도의 가구 평균 소득은 1등을 하는 세종시보다 거의 2,500만 원이 적습니다, 여러분. 2,500만 원이 얼마나 큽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정말로 이 지역 경제가 참담한데 왜 이렇게 되었냐고 살펴보니까 결국은 중앙에서 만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느 지역이든 쉽게 표를 주고 쉽게 지지를 해주는 만만한 지역에 그 예산을 풀고 또 관심을 가질 정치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 국회의원들 문제도 있습니다. 전부 다 권력자한테 머리 조아리고 손바닥 부비고 가서 전부 다 아부하기 바쁜데 그렇게 쉬운 만만한 정치인들을 데리고 보면서 권력자가 대통령이 그 지역을 특별히 배려하고 예산을 배정하고 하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구는 지금도 어렵지만 앞으로 이런 수준의 국회의원들로 계속 일꾼으로 여러분의 얼굴로 내세우면 미래는 더 암담하고 참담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수성을 주민 여러분, 제가 명함을 거리에서 드리면 전부 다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옷 색깔만 좀 바꿔 입고 왔으면 너무 좋은 사람인데 명함 뒤를 보니까 뭐 이렇게 좋은 사람이 없는데 지금 현재 국회의원보다 너무 좋다, 실력도 뛰어나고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옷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고 이준석이 당이라고 저한테 얘기하는데, 여러분, 머리가 좋으면 일꾼으로 여러분들 잘 섬길 수 있습니까? 그동안 머리 좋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여러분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까? 정치인으로서 중요한 것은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공공성, 공익성을 바탕으로 정말로 공동체 헌신하겠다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공적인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국회의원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 나라 정치는 지금까지 보면 전부 다 고시 출신, 박사 출신의 뛰어난 사람들, 머리 좋은 사람들이 했습니다. 심지어 예체능을 한 사람들도 전부 다 세계 1등을 한 사람들이 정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치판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정치판 바라보면 우라통이 치밀지 않습니까? 정치인들 바라보면 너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됐습니까? 제가 수치를 찾아보니까 2023년 21대 국회의원들의 평균 재산이 34억 8천만 원입니다. 국민의힘은 56억 원, 민주당 의원들은 21억 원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재산이 불었던 국회의원이 87%고 그중에 70%는, 무려 70%는 1억 이상 재산이 불었습니다. 뭐 때문에 이렇습니까? 전부 다 땅 부자, 집 부자, 건물 부자, 부동산 부자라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작년에 돈 얼마 벌었습니까? 서민의 삶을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이 서민의 삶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수십억, 수백억 깔고 앉았던 사람이 여러분 저기 알바비 못 받는, 최저시급 못 받는 우리 젊은이들의 그 참 빈궁한 삶을 이해하겠습니까? 전세값 대인 그 신혼부부들의 처절한 삶을 이해하겠습니까? 저는 이해 못한다고 봅니다. 그들의 삶과 우리의 삶은 너무 많이 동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이 저 국회의원을 뽑아놓으면 내 삶을 이해하고 나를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는 거, 저는 로또 당첨되는 걸 기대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여러분 너무 안타깝습니다. 언제까지 대구 경북이 이렇게 돼야 됩니까? 저 조대원 지난 20년 가까이 국민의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 8일 날 탈당했습니다. 저는 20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뭐 익히 알려진 것처럼 일산에서 당협위원장도 했고요. 그리고 대선 전략기획위원, 중앙당 부대변인, 그리고 경기도당에서는 변화혁신위원장이라는 타이틀도 썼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정말로 국민의힘, 자유한국당, 한나라당 방송에 그렇게 많이 나가서 우리 당의 잘못한 부분들, 권력자들의 잘못한 거 이거 감싸느라고 참 힘들었습니다. 정말 국민들한테 부끄러웠습니다. 오죽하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학교 다녀와서 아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자유한국당 있는 사람은 딱 두 가지 부류밖에 없대. 한 가지 부류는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는 구제불능인 나쁜 사람. 또 한 가지 부류는 뭐가 잘못된지 알면서도 용기가 없는 나쁜 사람. 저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참 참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구 경북이 한때는 대한민국을 주도했는데 이제는 대구 경북의 이 정도 수준의 국회의원들로는 더 이상 우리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을 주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로는 앞으로 우리가 전국 정당 되기 힘듭니다. 얼마 전 제가 오마이뉴스 기자들하고 인터뷰할 때 그 기자가 그 한동훈 위원장이 들어오고 국민의힘이 잘 나갈 때 저한테 국민의힘이 이길 거다, 이번 총선에서 자기하고 내기하자고 할 때 제가 얘기했습니다. 질 거다. 그것도 많이 질 거다. 이미 4년 전에 제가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당시 미래통합당이 100석도 못할 거라고 KBS에서 나가서 얘기했다가 우리 지지층들한테 공격을 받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사실 그대로 결과 난 거 아닙니까? 수도권 121석 중에 겨우 16석 했고 경기도에서는 59개 중에 겨우 7개 했고 총 103석 겨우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상태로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성을 지역도 더 이상 이 상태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수성갑 국회의원보다도 늘 수준 낮은 국회의원을 뽑아놓고 어떻게 수성을이 수성갑보다 더 잘 살길 바라겠습니까? 여러분, 인재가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당 때문에, 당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 인재를 못 보는 겁니다. 그래도 저는 희망을 느낍니다. 제가 거리 곳곳을 다닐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이번엔 당이 아니라 꼭 인물 보고 찍겠다. 조대원 힘내라. 이런 말을 하실 때마다 저는 정말 힘이 났습니다. 아무도 개혁신당 하는 사람들이 대구로 오지 않으려고, 심지어 이준석 대표도 대구로 처음에 저하고 같이 간다고 했다가 여기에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지지율이 안 나오고 하니까 결국 동탄으로 화성으로 갔지만 저 조대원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제 고향이니까요. 제 부모 형제가 아직도 있고 친구들이 있고 친척들이 있고 정말 여기가 제 고향이기 때문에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 어디 가지 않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 조대원 도와주십시오. 정말 도와주십시오.